정말 외모적으로 뛰어나신 분들은 자기 외모 자랑을 잘 안 하지 않나요? 안 해도 주변에서 알아서 잘생겼다 예쁘다 해주시니까. 안녕하세요, TOTORON입니다. 나는솔로 이십이 기 영숙은 여러가지 의미로 현재 가장 핫한 여자 출연자 중 한 명인데요. 오늘은 그녀의 끝없는 자존감이 우리에게 불편하게 다가오는 이유, 그리고 영숙이 왜 끝내 영수를 거절하지 않았던 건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지난화에서 영수가 영숙을 찾아갔지만 영숙이 잔다고 거짓말하며 만남을 회피했던 장면이 있었죠. 자막에도 혼신의 연기라고 나오며 다시 한번 영숙이 영수를 피하기 위한 연기를 합니다. 피피엘이 끝나고 영철이 영숙에게 나름 혼신의 flirting을 하는데요. 여기서 영숙이 자기 자랑을 하면서 다시 한번 자존감 발산 모먼트를 가져갑니다. 기초대사량부터 유전자까지 우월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영숙씨 자존감 높은 건 좋은데 이렇게까지 하시는 건 조금 과하다고 느껴졌어요. 지난번에 영숙씨가 짧은 언어에 잘난 자신을 담을 수 없다고 하신 적이 있잖아요. 하지만 정말 잘난 사람들은 자신을 설명하는데 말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영숙씨 앞에 앉아 계신 세 분 중 두 분은 의사이시고 한 분은 서울대 출신이시잖아요. 간단하게 자신이 살아온 인생의 노력들이 만들어낸 타이틀로 설명이 끝나거든요. 그런 사람들 앞에서 영숙씨의 과도한 자신감은 근거가 없고 와닿지 않는 자기 사랑으로밖에 보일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말뿐인 행동으로 우위를 가져가려는 게 뻔히 보이기도 하고요. 엠씨분들도 얘기하다시피 옥순씨뿐만 아니라 영숙씨도 공주병인 것 같아요. 공주병이라는 게 뭘까요? 나는 잘났고 상대가 날 떠받들어줘야 되고 상대방을 생각 안 하고 자기만 생각하는 거겠죠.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자신감 넘치는 영숙씨를 보면서 뭐 자존감 높은 게 좋은 거지 라고 생각은 하시면서도 저게 맞나? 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왜냐면 그 자신감이 사실에 기반하고 있지 않고 말만 앞서는 게 보이기 때문이거든요. 이게 그 정도인가? 라는 생각이 은연중에 드는 거예요. 자신감의 근거가 안 보이는데 겸손도 없다고 느껴지거든요. 영숙씨의 현실은 엄마 어린이집에서 일을 하시는데 앞에 남성분들만큼 직업적 성취를 이루셨다고 보긴 어렵잖아요. 학업적으로도 수학만 빼고 다 잘하셨다고 하셨는데 대학에 대한 얘기도 안 하셨고요. 아마 자랑할 만한 대학을 나오셨다면 영숙씨 성격에 말씀을 안 하셨을 리가 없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 삼십 대 중반 돌싱이시잖아요. 영숙씨 외모에 이십 대였다면 자신감이 있을 법도 하거든요. 내가 외모가 중간 이상은 되는 데다가 인생 황금기니까요. 그런데 서른다섯 살이시면 이제 떨어지는 인기를 체감할 나이이기도 하고 돌싱이라는 게 연애시장에서 치명적이라는 건 이미 다들 알고 계신 내용이잖아요. 그리고 본인 외모를 베이스로 유전자 드립을 치시는데 정말 외모적으로 뛰어나신 분들은 자기 외모 자랑을 잘 안 하지 않나요? 안 해도 주변에서 알아서 잘생겼다 예쁘다 해주시니까 굳이 자기가 말할 이유가 없기도 하고요. 자기 유전자가 너무 우월해서 후세에 많이 남겨야 한다? 자신의 노력으로 이룬 것보다는 외형적인 모습을 기반으로 유전자가 우월하다고 하시는데 이것도 개인적으로는 조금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그 뒤에는 데이트에서 할 만한 얘기들이 나와요. 어, 영숙씨가 자신은 남자를 볼 때 영순위는 인성이고 그 다음이 얼마나 날 사랑하는가 라고 합니다. 여성분들이 당연히 남자를 볼 때 자신을 사랑하는가가 기준이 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자존감이 높은 분들, 예를 들어 정희씨 같은 분들은 얼마나 자기 마음에 드는가가 첫 번째이고 그 다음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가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는 이런 것도 오히려 영숙 씨는 자존감이 높은 것처럼 보이지만 자신의 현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현실보다 부풀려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닌가, 어, 그런 가짜 자존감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 예컨대 복어가 위협을 느끼면 자신을 부풀려서 크게 보이는 것처럼요. 어, 이렇게 영숙을 왜 좋아했냐에 대한 청문회가 진행이 되는데 저는 저 두 분의 의사 선생님들도 별거 아닌 거에 빠져들게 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영철님이 말씀하신 캐리어 끌면서 인사하는 장면 보면 분명 정숙 씨도 같이 인사하셨거든요. 그런데 영철님 눈에는 외모가 괜찮은 영숙님만 보이셨던 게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한 명씩 밖으로 나가서 일 대일 데이트를 합니다. 영철님이 굉장히 뚝딱거리시는데 영숙님이 그래도 분위기를 잘 리드해 주시더라고요. 영철님이 나름 최선을 다해서 flirting을 하는데요. 영숙님은 좋은 말들로 대응을 하지만 전혀 먹혀들었던 것 같진 않아요. 인터뷰 때 일 대일 데이트에 만족하셨다는 영철님 반응이 조금 안쓰럽더라고요. 다음으로 영수님과 일 대일 데이트를 하는데 영수님이 처음부터 대놓고 마음을 얘기해달라, 아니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영숙씨는 이미 본인 마음에서는 영수씨에 대한 가능성이 없지만 딱 잘라서 얘기를 하지 않으셨어요. 여기서 영숙님이 영수씨가 진심이어서 말을 못했다, 원래 이런 얘기 잘 못한다 하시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현재 영숙씨 입장을 봤을 때 영호 순자, 경수 옥순, 광수 영자는 어느 정도 진전이 되어가고 있고 상철을 또 보자고 하면 정희씨랑 다퉈야 할 것 같단 말이죠. 그러면 남은 거는 영식, 영철, 영수밖에 없는데 영숙씨는 아무리 봐도 영식님과 영철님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남는 건 영수밖에 없으니 자기가 여기서 아예 영수씨를 거절해버리면 다른 잘 되어가고 있는 사람들과 마찰을 피할 수가 없거든요. 영숙님 성격에 선뜻 그러고 싶으셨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보기엔 답답하지만 영숙씨의 입장에서는 영수를 계속 애매하게 놔두면 있는 동안 고독정식은 안 먹고 적당히 있다가 떠날 수 있는 차선책인 거죠. 최종 선택이 안 하면 그만이니까요. 근데 이건 사회에서는 상관없겠지만 여기서는 시간과 기회가 한정된 나는 솔로 나라잖아요. 영숙씨가 이렇게 본인 좋을 대로만 하면 결국 영수씨의 기회를 빼앗게 되는 거거든요. 영수씨가 좀 더 얕고 눈치 빠른 분이었으면 벌써 다른 분들과도 얘기를 많이 해보고 조금이라도 뭔가 진행이 되셨겠지만 지금 영수씨는 혼자서 영화 속 주인공 빙의 되어 계셔가지고 어, 아마 머릿속으로는 영숙님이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정상적인 상황이면 영수씨가 이러는 게 부담스럽고 멈춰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할 것 같은데 영숙씨는 자기에게 왜 반했냐, 이런 자기 자존감을 올려줄 만한 대답이 나올 질문만 하시더라고요. 마지막에 영자씨 언급하시면서 만나보라는 말도 하시긴 하시는데 영수씨처럼 이 정도로 빠져있는 남자에게 겨우 이 정도 시그널로 돌아설 거라고 기대하는 것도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결국 영숙씨는 영수씨를 계속 곁에 맴돌게 두다가 마지막에 마지막에 가서야 영수씨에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안 하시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광수씨와 일 대일 데이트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어, 근데 광수씨는 굉장히 똑똑한 분이세요. 영숙씨의 행동들에 쉽게 넘어가지 않더라고요. 영숙씨는 영자씨를 영수씨에게 넘겨주고 자신은 광수씨에게 넘어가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광수씨 입장에서 영자씨가 일 순위고 다 좋은데 종교가 걸리잖아요. 안 그래도 그래서 고민이 깊은데 옆에서 자꾸 영숙씨는 영자씨 얘기를 하니까 불편한 느낌이 강하게 든 것 같아요. 영숙씨가 고민을 들어주고 자신을 어필하려고 하자 광수씨는 자신이 할 고민이라면서 벽을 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부터 광수씨는 아예 마음을 닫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이후에 영숙이 약간 저자세를 보이면서 대시를 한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잘 보면 광수씨는 영자씨 얘기만 하고 영숙은 자기 얘기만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더해서 광수씨는 영숙씨 말투가 좀 센 것 같다 라고 하면서 넌 아니다 라는 시그널을 넌지시 주시는데요. 영숙씨 또한 약간의 쎄함을 눈치챈 것 같아요. 영숙씨가 또 눈치는 굉장히 빠른 분이셔서 광수는 어렵겠다라고 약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영숙의 다대일 심야 데이트를 리뷰해보면서 영숙의 끝없는 자존감과 그게 왜 불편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후에도 나는 솔로에서 이슈가 되는 장면들을 하나씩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앞으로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